È una catena ormai che scioglie il sangue dinte bene assai.
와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브라보!
브라보!
계속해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난 고통과 지난 인내의 시간을 말이 아니라 노래로서 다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는 듯한 예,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.
서희채 교수님이 저한테 그랬어요.
예.
어, 갈수록 노래가 더 좋아져 막 이러시던데.
점점, 예.
네.
참 희한한 게 서희준 주인공께서 어느 정도 무대에 적응을 하고 편안해지면서 듣는 우리도 훨씬 더 편해졌어요.
네. 네. 반주와 같이 노래해 보신 경험이 많으세요?
피아노 반주.
처음이요. 아니 병원에서 그 병실에서 독박하셨는데 병실에서 피아노 반주에 어떻게 연습을 하겠습니까?
아니 근데 그러면 그럼 제가 그걸 믿을 수가 없네요.
아니, 그래서 뭐
진영 씨도 피아노 반주에 <laughs> 본인 노래를 부르면 노래하기 어떻게 힘듭니까?
전 못해요.
전 못해요.
어, 저는 그것보다도 더 지금 신기한 것은요. 그 고통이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악을 쓰게 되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목이 목 상태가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.
예.
저는 감기에 걸려서 잠시 기침을 해도 목소리가 안 좋아지는데 그래도 타고난 목소리가 얼만큼 아름다우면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사실 전 또 많이 드네요.
네.
그리고 우리가 몸이 아프면 웬만한 거 그냥 포기하거든요, 사실.
음.
너무 아픈데 뭐 하겠습니까?
맞아, 귀찮지.
근데 어떻게 그 성악을 하겠다는 그런 꿈을 키우셨는지 궁금하네요.
왜냐면 저도 병실에 있으면서 옥상에 가서 뛰어내리고 싶, 막 싶은 충동도 이러고 그랬는데 우연히 이렇게 옆 방에서 들려오는 그, 그 해바라기 사랑으로, 노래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 그 가사에 제가 이렇게 심취가 돼가지고 아 그래 나도 뭔가 이렇게 끝낼 게 아니라 뭔가 할 수 있겠다.
사랑으로.
나도 해야 되겠다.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절망에서 벗어나서 이제 희망의 꿈을 꾸기 시작한 거예요. 제 몸에서 가장 성한 부분이 목소리더라고요. 나도 언젠가는 아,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희망을 주는 노래를 한번 할 날이 올 것이다 하는 그 작은 희망 하나 이렇게 묻어놓고 그냥 열심히 그냥 했던 것 같습니다.
노래가 참 이렇게 기적을 주는군요. 벼랑 끝에 섰던 서혜준 씨를 다시 한번 살고 싶게 했던 게 바로 노래였는데 오늘 일승에 도전하는 서혜준 씨의 마지막 곡을 듣기에 앞서 오늘의 주인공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을 모셔볼까 하는데 과연 어떤 분인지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설거지하면서도 애없고 노래 부르고 해서 그냥 이게 생활이 됐어요.
병간호 하려 진짜 힘들었거든요.
예.
마리아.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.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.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아따라.
아빠라이? 예.
아따라 세월 흘러도 여전히 얼굴은 두그럽적하시네.
예. 그렇지. 아, 얼굴이 안 빠지네. 인사 말씀 해주시소.
안녕하세요. 저는요.